야, 너 그거 알아? 온도가 올라가면 오히려 줄어드는 물체가 있다는 거? 진짜 신기하지? 정확히는 말이야. 영하 253도쯤 되는 극저온에서 실리콘 카바이드라는 특수한 막대가 딱 1도만 따뜻해지면 길이가 1억분의 15만큼 줄어든대. 우리 상식과는 정반대지? 생각해봐. 뜨거우면 늘어나고 추우면 쪼그라드는 게 보통이잖아. 다리가 얼어 신발이 꽉 끼거나 뜨거운 물에 컵이 깨지는 것처럼. 그런데 얘는 극한의 추위 속에서 정반대로 움직여. 희한하지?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주망원경처럼 엄청나게 정밀해야 하는 장비들 때문이야. 우주는 영하 270도 가까이 되는 극저온이거든. 만약 망원경 렌즈 같은 핵심 부품이 온도에 따라 멋대로 늘었다 줄었다 하면 수백만 광년 떨어진 별이 흔들려 보일 거야. 나노미터 단위의 오차도 용납이 안 돼. 그런데 이 실리콘 카바이드 휘스커는 딱 그 극저온에서 예측 가능한 음의 열팽창을 보여줘. 원자들이 특정 온도에서 마치 마법처럼 서로 가까워지면서 길이가 미세하게 줄어드는 현상이야. 덕분에 우주망원경이나 양자 컴퓨터 소자처럼 온도가 변해도 흔들림 없이 안정성을 유지해야 하는 초정밀 장비를 만드는 데 쓰이는 거지. 어때? 이런 신기한 이야기가 다 있어. 세상은 알면 알수록 재밌지 않아? 오늘 이야기 괜찮았으면 좋아요 꾹 눌러주고 다음에도 또 재밌는 이야기로 만나자.